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어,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익산은 단순한 행정적 개혁을 넘어서 시민이 주체가 되는 새로운 도시 모델을 만들어야 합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익산을 실현하기 위해 기본사회 철학을 바탕으로 더 강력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시민의 삶의 질을 보장하는 정책을 실현할 것입니다. 처음 공단을 맡았을 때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익산 시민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도시인가? 공공서비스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시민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여야 합니다. 이 원칙을 바탕으로 저와 우리 공단은 혁신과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저는 그 결과를 여러분 앞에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 투명하고 책임 있는 경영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제가 공단을 맡고 처음 한 일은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공단이 진정으로 시민의 신뢰를 받고 있는가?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시민 한 분 한 분이 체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 부패방지 분야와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삼백일 규범 준수 분야 인증을 획득하며 투명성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아 정기적인 시설 점검을 실시하며 이동 이사장실을 운영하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공단 경영에 반영하였습니다. 둘째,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으로 시민중심 서비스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공단의 모든 변화는 시민 여러분의 의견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신뢰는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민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체육센터 이용하려면 너무 복잡했어요. 지금은 예약도 쉽고 시설도 좋아져서 너무 편리합니다. 이러한 그, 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이런 변화를 통해 익산 문화체육센터의 키오스크를 도입해서 입장 시간을 단축했습니다. 그리고 익산역 공영주차 타워에 대리주차 서비스를 도입하여 시민 편의를 높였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의 시설 안내 브이알 디지털 서비스를 통해서 접근성을 강화했습니다. 그 결과 시민 만족도가 출범 초기 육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해 연말 기준 칠십삼 점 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숫자가 말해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 여러분이 직접 느끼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셋째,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고 친환경 정책을 적극 추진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깨끗한 공기를 남겨줄 수 있을까요? 한 어머니께서 걱정스럽게 제게 물었었습니다. 이 질문에 응답하기 위해서 공단은 시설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설비 등 여러 설비를 통해서 연간 사백오십삼 점 육 톤 씨오투 이큐를 감축하였고, 녹색 제품 우선 구매와 플라스틱 저감 캠페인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공공시설 정기 안전점검 시스템을 도입해 더욱 효율적인 관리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을 지키는 것은 우리만의 노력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가야 합니다. 넷째, 지역사회의 협력을 확대하였습니다. 청년들이 익산에서 꿈을 펼칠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 대학생이 제게 한, 한 말입니다. 우리의 발전은 시민 여러분과 함께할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지역 청, 청년들을 채용하고 어르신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또한 원광대와 협력하여 청년 인재를 양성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시민들의 자원봉사를 활성화에 함께 하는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기본사회 익산본부 상임대표로서 잘 먹고 잘 사는 익산을 실현하기 위해 시민과 함께할 실질적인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기본사회 철학 확산을 위한 시민 네트워크를 구축하겠습니다. 시민을, 익산을 기본사회 시범 모델로 만들기 위해 시민들과 적극 논의하고 공론화를 확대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본사회 정책 토론회와 시민 설명회를 개최하여 의견을 듣고 지역사회 단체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실현 가능한 방안을 함께 모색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삶의 수준 보장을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위하여 기본사회가 보장해야 할 것은 단순한 복지가 아닙니다. 주거와 문화, 교육과 교통 등 시민들의 삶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른 지방자치단체 및 해외 사례를 분석하여 익산에 적합한 주거안정정책과 대중교통 및 보행 자전거 인프라 개선, 문화교육 서비스 확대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스마트 행정 시스템 혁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행정 시스템을 도입하여 행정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신속하고 효율적인 정책 결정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이 필요한 정보를 보다 쉽게 확인하고 맞춤형 행정 서비스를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빅데이터, 스마트시티 기술을 적극 활용하여 행정 서비스 질을 높이고 시민 삶의, 삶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니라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모이면 익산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들이 온전히 실현되기 위해서는 익산이 철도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확고히 유지해야 합니다. 익산은 호남선, 전라선, 장항선이 교차하는 대한민국 철도 교통의 핵심 거점입니다. 수도권과 호남, 충청, 전라권을 연결하는 중추직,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또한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호남권 광역교통의 중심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익산역 복합환승센터 구축, 역사 현대화 사업 등을 통해서 철도 인프라가 지속, 지속적으로 추진되어 갈 것입니다. 익산의 철도 중심지 역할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익산역은 하루 이백여 회 이상의 열차가 정차합니다. 일 년에 육백칠십만 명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를 포함한 국내 주요 철도망의 핵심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북자치도가 전주 중심의 철도 노선 신설을 추진하면서 익산이 철도 중심지에서 배제될 수 있다는 심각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선 변경이 아닙니다. 익산의 교통과 경제 구조를 뒤흔들 수 있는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익산이 철도 중심에서 밀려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에게 돌아갑니다. 유동인구 감소로 지역 경제가 위축되고 기업 유치가 어려워지면서 일자리 감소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교통 접근성이 저하되면 출퇴근과 이동이 불편해지고 생활권이 좁아지면서 시민 불편이 더욱 가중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익산시는 전주, 익산, 군산을 연결하는 전북권 광역 전철망 구축 사업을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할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으며, 익산이 철도 중심지 역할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끝까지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익산 시민과 함께 더 강한 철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익산은 대한민국 철도 중심지입니다. 이 역할을 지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시민 여러분의 참여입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곧 익산의 힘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익산의 미래를 결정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익산의 미래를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청년들이 익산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어르신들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함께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내딛는 한 걸음이 익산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지금 우리의 손으로 익산의 미래를 만들어갑시다. 감사합니다.